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권영호티비 시청자 여러분, 권영호티비 구독자 여러분, 여러분께 오늘 소개할 영상은 다름 아닌 엔진에서 발생하는 노이즈입니다. 어떠한 노이즈일까? 노이즈에 대해서 조금만 관심을 가져주십사 하고, 여러분들의 자동차에서 발생하는 노이즈가 이와 같은 소리가 있다면 아하, 이쪽으로 점검하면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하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여러분께 짧지만 간략하게 소개해 드리는 것이니 꼭 참고해 주시고 기억해 주셨다가 여러분들의 자동차에서 발생하는 이와 같은 소리가 있을 경우에 이제 어느 정도 감을 잡으시고요. 본닛을 열고 여러분이 직접 확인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를 가지시면 불필요한 정비는 하지 않을 것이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끝까지 함께 시청해 주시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크리에이터 권영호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이런 소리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지금부터 엔진에서 들려오는 소리가 무엇일까 간단하게 생각하면 벨트 소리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런데 벨트도 여러 종류가 있죠. 어떤 벨트의 소리가 이와 같이 발생하는가, 이거를 조금 귀 속에 익혀두시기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께 소개하는 것입니다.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한번 들어보시고 여러분들의 자동차에서 발생하는 이와 같은 소음이 있다면 여러분들이 취할 행동, 정비하러 가야 되겠죠. 무엇 때문에 그럴까? 이 소리에 대해서 관심을 가져주셨기 때문에, 또 여러분들의 자동차에서 발생하는 소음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아하, 이쪽으로 점검하면 되겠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고 지금 보여드리는 소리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자, 지금 이런 소리 안 들리죠? 그런데 어떻게 하면 이런 소리가 나는가? 한번 핸들을 돌려보겠습니다. 핸들을 돌려보세요. 핸들, 핸들, 핸들. 어떻습니까? 지금 돌다가 멈추는 장면이 보입니까? 다시 한번 핸들 좀, 오케이. 돌려보시겠습니다. 다시, 오케이. 멈추는 게 보이죠? 자, 이 말은 뭡니까? 벨트가, 여기 지금 제가 보여드리는 이 벨트가, 시동을 좀 꺼주세요. 이제 시동 꺼주세요. 오케이. 자, 이 벨트가 보시면 어때요? 흐물흐물하죠? 뭐 고무줄이 늘어난 것처럼 돼 있어요. 그런데 자세히 보면 여기 벨트에 홈이 여기가 크랙이 돼 있습니다. 여기서 좀 어두워서 그러네. 오케이. 자, 이 갈라진 게 보이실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갈라지면 노후가 된 거죠. 결론은 이 자동차는 교환할 시기가 놓쳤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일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소리가 나는데 무엇 때문에 그런가 해서 찾아오셨는데, 다행스럽게 부품을 준비하고 있지 않은 관계로 오늘은 휴일날이니까 작업이 안 되겠죠. 평일 같으면 작업이 되는데 아쉽지만 다음을 기약해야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우선 이렇게 벨트에 크랙이 된다는 얘기는 경화가 됐다는 얘기고요. 곧 경화란 얘기는 엔진의 온도, 그 다음에 세월이죠. 오랜 세월이 감으로써 이게 벨트의 텐션을 잃어버린 거예요. 장력을 잃어버린 거예요. 왜? 크랙 때문에요. 한 군데 크랙 갔던 것이 두 군데, 세 군데, 네 군데로 크랙 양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이 텐션이 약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방금 전에 핸들을 돌릴 때 다른 거는 밑에 부분 여기는 잘 돌아가는데 여기는 멈추는 장면을 보았을 겁니다. 그러니까 혹시 여러분들의 자동차에서 이와 같은 소리가 발생한다면 누구한테 핸들을 돌려보게 하고, 야하, 내 자동차의 파워 펌프죠. 핸들의 조작력을 도와주는 이 파워 펌프 벨트에서 나는가 아니면 또 다른 벨트에서 발생하는가, 이렇게 좀 관심을 가져주시면 되겠고요. 정상적인 자동차라면 아무 소리가 안 나는데, 문제는 이 소리가 난다고 지금 제가 벨트 장력을 조절했을 경우에 이것마저도 금방 끊어져 버리기 때문에 벨트 장력은 조절하지 않습니다. 뭔 이유가 있었다는 건지 아시겠죠? 예, 권영호TV의 구독자님 그리고 시청자님, 이 자동차의 엔진 색상 하나 보시겠습니다. <laughs> 이게 뽀얗게 되어 있습니다. 자동차 운행을 많이 해서가 아니라 운행을 많이 안 하는 자동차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먼지가 퇴적된 거고요. 주행을 하면 할수록 이 먼지는 다 깨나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자동차 엔진룸을 열고 이 본네트 속에 있는 여러분들의 자동차의 엔진 구조를 한 번 정도는 기억해 주십시오. 이것은 뭐고 저것은 뭔지 모르시겠거든 정비업체에 가셔서 물어서 내 자동차에 이것은 뭐고 이것은 무엇인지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하나 더 지금 본넷을 열은 김에 발견한 겁니다. 배터리 터미널이 흔들렸습니다. 이게 흔들리니까 여기다가 나사를 박아놨어요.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정상적이라면 얘를 교환하십시오. 그래야 배터리의 접촉 상태가 좋아서 시동성이 좋고요. 엔진의 성능에도 영향을 줍니다. 곧 저런 것들이 여기 보이는 산소 센서입니다. 이게 이 산소 센서에서 피드백 신호가 정상적으로 나오는데 방해를 한다. 그러니까 내 자동차의 연비가 나빠지고 공전 트러블도 오고 공전 진동도 오는 겁니다. 그런데 공전 진동이 올 때 대부분은 저 부분 여기 이게 엔진 mounting, 뭐 어떤 분들은 엔진 마운트라고 하던데 마운틴이든 마운트든 간에 엔진에 진동이 있다 그러면 저거를 바꾸려고 합니다. 물론 때가 됐으면 바꿔야 되겠죠. 그런데 단순하게 이렇게 배터리의 터미널 상태가 조립 체결 상태가 불량하여 옥시겐 센서 피드백 파형이 비정상으로 나오면 ECU는 비정상 파형을 가지고 엔진을 EMS 제어를 합니다. 그때 발생하는 진동, 곧 떨림, 이런 경우에 엔진 mounting을 정비해서 바꾸려고 한다. 그렇게 낭비의 정비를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동차 엔진이 떨린다고 하니까 대부분은 다 엔진 mounting을 바꾸려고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의 자동차는 소중한 재산입니다. 여러분들의 생명과 재산을 지켜주는 도구이기도 하고요. 또 여러분들을 쉽게 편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는 이로운 기계입니다. 이런 기계가 흉악할 수 있는, 해칠 수 있는 그런 기계가 돼서는 안 되겠죠. 하나 또 본네트를 열었으니까 하나 더 말씀드릴게요. 이것이 자 보실까요? 에어 클리너입니다. 에어 클리너 통을 통해서 공기량 센서를 거쳐서 이쪽으로 들어가서 throttle body가 있고요. 그리고 서지 탱크로 갑니다. 이게 서지 탱크를 거친 공기가 엔진 내부로 들어가서 연소하고 폭발해서 배기가스로 나가는 겁니다. 그런데 제가 지금 오늘 말씀드리려는 거는 이겁니다. 이게 리조네이터라고 합니다. 스페어 공기를 담아 두었다가 급가속 시에 여기 공기를 빨아들이는 겁니다. 왜냐하면 여기서 공기가 들어갈 경우에 느리니까 여기 있는 공기를 빨아들여서 가속 속도를 빠르게 하는 건데, 이 리조네이터가 울린다고 하는 현상, 그래서 어떤 분은 리조네이터를 떼버리고 막아놓기도 하던데, 여기 리조네이터에서 울림이 온다, 그거는 부밍음입니다. Booming sound라고 하죠. Booming sound가 생겼을 경우에 여러분들 리조네이터를 탈거하는 게 목적을 두지 말고요. 엔진 정비를 통해서 거꾸로 불어내는 현상, 엔진 쪽에서 서지 탱크를 통해서 이렇게 불어내는 현상, 그게 blowback입니다. 블로우백. 그 블로우백 현상을 제거해주면 booming sound가 없어진다. 이렇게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권영호티비 시청자님 그리고 구독자님, 뜻하지 않게 여러분들께 엔진에서 발생하는 이상한 사운드에 대해서 또 노이즈에 대해서 방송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주신 우리 선생님께 감사드리면서, <laughs> 나중에 이 선생님께서 유튜브를 보던 어느 날 이거 내 차네 라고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권영호티비 구독자님, 시청자님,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바이바이.